금손형아입니다. 이 케이스를 한번 고쳐보려고 해요. 스펀지가 푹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? 반대쪽은 그런 게 전혀 없는데 유독 이쪽만 사자마자 한 시간 뒤에 확인을 해보니까, 헐거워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렇게 푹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음, 이 스펀지만 바꿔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너무 헐겁기 때문에 이 스펀지를 교환해서 고쳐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로는 제가 잘 사용하는 방풍 스펀지, 방풍 테이프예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칼이 있습니다. 작업은 되게 간단해요. 기존의 스펀지를 떼어내고 스펀지, 방풍 스펀지 테이프를 얇게 잘라서 붙여주면 됩니다. 좀 더 두껍게 붙여주면 오즈모 포켓을 꽉 잡아주겠죠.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꽉 끼운 상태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네 번 만에 빠졌어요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번 만에 빠졌어요. 그리고 작업하고 나서 몇 번 만에 빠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우선 제 기준으로는 음, 왼쪽 스펀지가 문제가 있으니 왼쪽 스펀지를 떼어낼게요. 핀셋으로 스펀지를 제거했습니다. 스펀지 모양은 대충 이런 모양인데 딱히 이런 모양으로 잡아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두께는 굉장히 얇아요. 이제는 두께를 잘라주겠습니다. 두께는 뭐 얇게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기존 테이프를 보니까. 손 조심하시고요. 약간 보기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랐습니다. 그리고 뭐 별거 없어요. 테이프 쪽을 뜯어서 바로 붙여주면 돼요.
이렇게 붙였습니다. 두께는 더 두껍죠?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오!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. 보면 아실 거예요. 이쪽 왼쪽 작업한 테이프는 꽤 두껍고 오른쪽은 기존의 테이프거든요. 기존에 한 네 번, 다섯 번 만에 떨어졌는데 지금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제가 딱 원하던 만큼의 퍼포먼스? 네, 안 떨어집니다. 제가 정말 원했던 케이스예요. 그리고 뭐 만약에 이게 뭐 흔들리는 게 약간 거슬린다 하면은 위쪽에 테이프를 살살 붙여줄 수도 있어요. 예, 여기 케이스와 오즈모 포켓이 닿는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줘서 해줄 수도 있고, 이번 작업은 좀 괜찮았어요. 뭐 남은 방풍 테이프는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